자, 여러분들 꿀팁 드릴게요. 친구 추가를 게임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엔터를 누르고 친구 목록을 누른 뒤에 이쪽에 친구, 친구 추가 홈이 있거든요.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아레아산 정상에서 삼바바들과 함께 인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룬 순서는 엘, 솔, 돌, 로. 다음은 용병 최강 무공을 만들어 볼게요. 베르, 말, 베르, 이스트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래커드플레이트! 비다메드 껴도 물약 먹는 건 비슷해요. 그래요, 승호님? 램룬 나왔다. 야, 깜짝 놀랐어요. 왜 램룬이 여기 딱 들어왔냐? 자, 오늘의 첫 번째 룬은 램룬입니다. 램룬 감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대 실망. 와, 이스트룬 뭐야? 이 방에서 만듭시다. 이 방에서 만들어야 돼. 그리고 이 방에서 모든 방을 다 돌게요. 램룬 나오고 이스트룬 나온 요 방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건 운명이야. 이스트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레아산 정상에서 삼바바들과 함께 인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인내는 방어력 팔백오십짜리 이상에 만드는 게 좋은데 사실 세이크리드 아머가 제일 좋아요. 근데 제가 주었던 이때까지 방어구 중에 팔백구십사 요거보다 좋은 게 없어서 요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룬 순서는 엘, 솔, 돌, 로. 로룬이 좀 비싸죠. 로룬만 주우시면 용병 최강의 방어구 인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엘, 솔, 돌. 전환값은 모든 저항력 이십오에서 삼십, 라이프가 일, 일에서 일 점 오가 나온다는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긴장되는데? 하나, 둘, 셋, 짠! 여러분들 저항은 이십육으로 낮게 나왔어요. 모든 저항은 낮게 나왔는데 피는 으뜸으로 나왔다고 하네요. 피가 일 점 오 으뜸이 나왔다고 합니다. 굉장히 잘 나온 거예요. 생명력 백사십사 나누기 레벨을 하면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인내는 성공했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내 용병이 강해졌어. 세이크리드 아머 연기를 쓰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배신 써보니까 너무 잘 죽어서 이때까지 연기를 쓰고 있었는데 이제는 인내를 써야겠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력이 삼천육백에서 바꾸면 사천오백, 데미지도 엄청나게 올라요. 피해량이 구백에서 이천구백이었는데 천육백에서 오천사백, 엄청나게 강해집니다. 인내 잘 쓰도록 할게요. 피 만땅이 떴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다음은 용병 최강 무공을 만들어 볼게요. 베르, 말, 베르, 이스트룬 넣어보도록 할게요. 베르, 말, 베르. 무공은 증댐만 보면 돼요. 이백오십오에서 이백삼십오. Conviction 오라는 고정이고 락각도 변화가 있는데 용병이 무공을 끼면 락각은 적용이 안됩니다. 증댐만 보면 돼요. 증댐 삼백이십오 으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등데미 이백오십구, 하급 중에 하급, 폐급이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제가 열심히 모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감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아, 용병에게 껴주도록 할게요. 데미지가 천육백에서 오천사백인데 짠! 데미지 왜 낮아져? 데미지는 왜 낮아져요? 존나 하급이라 그런가? 이거 폐급이라 그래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폐급 무공도 가치가 있어요. 저는 기쁩니다. 야, 화풀이 하자. 조져 이 새끼. 자, 그러면 면제를 먹고 극체라 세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기 하나 찍고 번개줄기, 전자기장, 염력, 번개파장, 텔레포트까지 번개숙련 다 찍고 번개 다 찍고 연쇄번개 다 찍고 얼어붙은 갑옷 하나 찍고 그 다음에 번개줄기랑 번개파장 마스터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스킬 포인트가 두 개 남는데 요건 나중에 쓰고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 세팅은 무공에 인내, 그리고 안뚜에, 그 다음에 제 세팅은 탈셋, 모너크 영혼, 그 다음에 배틀부츠, 쌍조던, 마수까지, 그리고 소서의 뿔에 애니참까지 있습니다. 나머지는 스킬참이에요. 그리고 비드참 하나 끼고 있고 스몰은 다 저항으로 맞추고 있습니다. 락각작 오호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마나가 좀 부족하면 그 비단 매듭부츠, 비단 매듭부츠를 끼면은 괜찮다고 하는데 일단 배틀부츠로 한번 돌아볼게요 여러분. 자, 데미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콜트암스를 사용한 상태에서 삼십삼 케이가 나오고 연쇄번개는 십이 케이가 나옵니다. 사냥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페케는 쌍조돈링이라서 백오 페케입니다. 백오 페케. 백십칠 페케를 원래 맞춰야 되는데 탈셋은 쌍조돈링을 벗어야 돼요. 페케링 두 개를 껴야 백십칠 페케를 맞출 수 있어서 저는 그냥 백오 페케로 쓸게요. 자, 여기서부터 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잠깐 불길의 강을 쓸고 왔는데 마나가 그렇게 부족하진 않아요 여러분. 제가 백오 페케인 것도 있고 솔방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마나가 그렇게 부족하진 않고 용병 오라가 터지면 다 그냥 원빵이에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단점이 있으면 conviction 아우라를 터트려야 돼서 약간 몸을 앞으로 들이밀게 되는데 죽을 수도 있어요. 그게 약간 위험하고, 이런 것도 이제 conviction 아우라가 터져야 되죠. 와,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게 무공이에요. 다 아이스크림. 솔방은 다 아이스크림이에요. 마나 물약 지금 하나도 안 빨았죠? 이럴 때 하나씩 거봉 빨아주고 이런 식으로 사냥하면 굉장히 빠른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안 깎이네요. 이게 좀, 이게 무공이 여러분들 무적이 아니에요. 안 깎이는 몹들도 가끔씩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오케이. 와, 너무 강력해요. 아니 그냥 다 아이스크림이야.
우와, 아, 너무 세다 이거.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몹들은 좀 세가지고 붙으면 안 돼요. 어, 여기는 이제 대가리 받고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몇, 몇몇 몹들이 있어요. 말도 안 되게 센 애들이 있는데 그 애들만 약간 조심하면 어, 나머지는 그냥 아이스크림이네요. 와, 진짜 세다. Conviction 아우라가 터지면 바로 죽어요. 아, 디아블로, 디아블로 잡아볼게요 여러분. Static 없이 번개로 잡아볼게요. 번개로. 컷. 여러분들 일단 솔방은 mana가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어, 배틀부츠를 낀 상태에서 돌아봤지만 전혀 부족하지 않았어요. 고급 모노크, 요건 약간 기대가 되네요. 이건 십오 방상 사 소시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짠! 너무 아깝네요 진짜. 사 소까지 뚫려 있었고 십오 방상 나오면 불사조 재료라 굉장히 비싼데 십삼 방상은 의미가 조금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스피릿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래커드플레이트! 오늘의 득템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래커드플레이트 뭐 이틀에 한 번씩 먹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매찬 이백오십육으로 맞춰보세요. 레커드 플레이트는 옵션이 고정이기 때문에 처음 방어력만 보면 돼요. 거기에 사백을 더하면 됩니다. 방어력 으뜸은 구백사십일이에요. 오백사십일이 뜨면 으뜸입니다. 하나 둘 셋 짠! 오백십사, 사백을 더하면 구백십사짜리 래커드플레이트. 미쳤어. 나는 래커드플레이트 주울 때마다 구백 이상짜리예요. 디아블로님 래커드플레이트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